그거 맞아요.
그렇긴 하죠. <laughs> 직지는 왜 안 불러주세요, 직지는?
직지 심경.
독일이 제일 많아요.
그거야?
글자를 찍는 그런 거 본이 남아 있어요.
아, 진짜 직지심경?
책이. 금속활자본? 그게 직지라고 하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직지심경?
많은 한국 분들이 그게 병인양요 때.
뭔 소리지?
에헴, 미국인보다도 직지에 대해 모르다니.
어머, 깜짝아. 누구세요?
내 조상님이지 누구야?
조상님이요?
그래, 내가 직지를 못 알아듣고 있는 게 너무 딱해서 이렇게 직접 찾아왔단다. 아무래도 안 되겠어. 이리 따라오렴.
네? 어딜요?
직지 알아보러. 한국이라면 타일러만큼은 알고 있어야 하지 않겠니?
우와, 여긴 어디예요?
직지의 고장 청주란다. 여기 보이는 이 흥덕사지가 바로 직지가 태어난 곳이지. 아, 그 전에 직지가 뭔지는 알고 있겠지?
아, 학교에서 배운 것 같긴 한데.
직지의 원래 이름은 백운 하상 초록 불조 직지심체요절. 줄여서 직지라고 부르는 건데 현존하는 금속활자본 중에 가장 오래된 책이란다. 한마디로 지금까지 세계에서 가장 먼저 금속활자를 만들었단 얘기지.
아, 그럼 그거 무슨 유럽 르네상스 혁명에 영향을 줬다는 뭐 구텐타? 그거보다 오래된 거예요?
구텐베르크 성서 얘기하는 게냐? 직지는 그것보다 78년이나 먼저 나왔단다.
오, 아, 근데 당시에 이미 목판 인쇄가 가능했지 않아요?
맞아. 하지만 목판 인쇄는 나무판에 일일이 글자를 새겨야 해서 시간도 돈도 너무 많이 들었단다. 게다가 활자를 재활용할 수도 없었고 나무가 썩는 바람에 보존하기도 힘들었지.
아하! 그럼 금속활자는 시간도 돈도 덜 들고 재활용도 되고 썩지도 않아서 오래 쓸 수도 있는 거네요.
그렇지. 우리나라가 인쇄 기술에 있어 얼마나 앞서갔던 나라인지 이제 알겠지? 이 점을 인정받아 직지는 2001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도 등재되었단다.
이열, 우리나라 좀 짜는데요? 아, 근데 그럼 여기가 직지를 만든 곳이니까 여기 직지가 보관돼 있겠네요.
안타깝지만 직지는 여기에 없어. 1886년 조선에 왔던 프랑스 공사가 수집해가서 지금 프랑스 국립도서관에 있단다.
아, 아까 타일러가 얘기했던 게 이거였구나. 아, 너무 아쉬워요. 에이.
그래도 여기 흥덕사지에 왔으니 어떻게 만드는지 구경이라도 하러 가자꾸나.
그 과정을 직접 볼 수 있는 거예요? 좋아요.
자, 지금부터 직지 제조 과정을 설명해 줄게. 먼저 책의 내용에 따라 인쇄할 글자의 크기와 수량을 정한단다. 다음엔 물에 벌꿀의 찌꺼기를 넣고 열을 가해서 불순물을 제거한 뒤 밀랍을 추출해. 밀랍 판형의 글자본을 새기고 조각칼로 판에 밀랍 활자를 만들어내지. 그 밀랍 활자를 이용해 만든 거푸집에 샘물을 부어 금속 활자를 만든단다. 완성된 금속 활자를 조판할 활자를 찾기 쉽도록 활자함의 일정한 순서에 따라 보관해. 이렇게 조판이 완성되면 활자의 면에 먹을 칠해 문질러서 인쇄하면 된단다. 마지막으로 이 인쇄본을 책으로 꿰매면 끝이야. 표지는 치자로 물들이고 모양판을 눌러 문양을 새긴 뒤 다섯 매듭으로 꿰매지.
와, 책 하나 찍어내기가 참 힘들었네요.
그래, 지금은 클릭 한 번이면 끝이지만 이땐 이렇게 수많은 정성과 노력이 필요했단다.
역시 우리 조상님들 짱! 이렇게 좋은 문화유산인 직지를 지금까지 잘 모르고 있었다니 반성합니다.
이젠 잘 알았으니 됐어. 여기 청주 고인쇄 박물관에 오면 이렇게 직지 제조 과정부터 우리나라 인쇄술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이 전시되어 있으니 궁금하면 찾아와 보렴. 그리고 아직 직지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서 이 직지를 알리고 기념하기 위해 청주에서는 격년제로 직지축제를 열기도 한단다. 직지 만들기 체험부터 인간무형문화재들의 문화시연까지 다양한 볼거리가 있어.
오호, 기억해둬야겠어요. 직지 만들기는 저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아, 물론 우리 직지를 직접 보고 싶기도 하고요.
그래, 그렇게 꾸준한 관심을 가져주면 언젠가 직지가 우리나라로 돌아오는 데에도 많은 도움이 될 거야.
네, 세계 최고 금속활자본인 자랑스러운 우리 직지 잊지 않겠습니다. 근데 그럼 저 이제 보던 거 마저 봐도 될까요? 조상님 때문에 보던 거 일시정지해서.
에휴, 나 참.